백사십구 페이지 이 번 갑니다. 글의 제목입니다. 큰 것만 잡아줄게요. 해석이 쉬워요. 그러니까 너는 놀라지 않을 거야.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Active learning 누워 있어요. 비강 나왔어요. 다른 말로 할 정도까지래요. 그러면서 잔뜩 예들이 나옵니다. 적극적으로 이거는 왜 세모쳐 있습니까? 근데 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아, 비슷하게 절대적으로 중요한이에요. Critical은 뜻이 세 개예요. 중요한, 위중한, 비평 이런 뜻 아니야? Retain은 뒤에 갖고 있는 거니까요. All your senses 누워있단 말이에요. All이 다 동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렇게 하는 건 좋지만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뭐야? Emotionally, physically, interpersonally 이게 다 all your senses하고 연결되면서 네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하면 in other words 또 나왔어요. 똑같은 말 또 하겠대요. 그냥 읽는 거 나쁘다고요. Merely는 단순이라는 뜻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안 좋아. 반드시 뭐 해야 돼? 네 거로 만들어야 돼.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아마 매호에 걸렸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 번이 다 왜 안 됩니까? 라고 하는데 에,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눈, 코, 입, 손 이런 것들이 나오질 않았다고요. 여러 개의 감각들을 동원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그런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해야 된다. 이거, 이것만 가지고는 요 마지막 것이 해결이 안 돼요. 네 자신의 생각으로 만들고 이런 것들은 감각만 가지고 하는 거 아니고요. 네가 직접 나서야 된다는 얘기인데 예, 직접적인 경험 그거는 이제 얘가 포함이 돼요. Senses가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향상 어, 그러니까 학습은 향상되어진다. 예, 이론들에 대한 얘기 안 나왔고요. 시간에 대한 얘기 안 나왔고요. 혼자 가져야 된다 그런 거 안 나왔고요. 얘가 매호고요. 협력 얘기 안 나왔단 말이에요. 음, 해서 다시 한번 보면서 지금 티에스아이들이 괜찮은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그 밑에 삼 번도 가보겠습니다. 바로. 얘는 좀 까다로워요. 근데 까다로운데 결국은 설명을 하려고 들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해결을 찾는 걸 계속하게 만든대요. 얘는 문제란 말 아니야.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로 하여금 계속 찾아야 된대, 해결책을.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우리로 하여금 해결책을 찾게 한단 말이에요. 동화, assimilation 반대말 뭐야? 그러겠죠 뭐.
Simil이란 말이 same이니까 에이에스가 to고요. 그럼 동화고요. 반대말은 이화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simulation에 네가 이거 나중에 학교 시험에 단어 쓰라 그래도 쓸 수 있어야죠. S로 시작하니까 여기에 디이가 나오겠니? 무슨 뭐 이 반대를 나타내는 딱 뭐 엔오엔이 나오겠니? 아무리 생각해도 디아이에스가 어울리지 않겠냐 이거죠. 얘도 반이니까 발음이 편하잖아요. Dissimilation 하면 이화. 이화하다 할 때 이화가 아니라 달라지는 거, 달라지게 만드는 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이 어, 동화와 적응 이건 말 되잖아요. 그러니까 assimilation을 모르건 accommodation을 모르건 and 덕택에 같아지는 거, 적응하는 게 같아지는 거 아니니? 그 상황에 맞춰서 네 몸뚱아리가. And thus our thinking changes and moves ahead. 우리의 생각이 변하고 앞으로 나아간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 변하고 좋아지고 전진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어떤 문제에 봉착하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해결책을 찾아 나서다 보면은 어떤 걸 겪어야 되냐면은 동화작용이 일어나고 적응하는 게 필요하대. 그 동화되고 적응되는 거를 학습이 발전된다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누군가가 삐아제인가 봐요. According to 삐아제, 이 삐아제로 발음해요. 프랑스 말이라. 프랑스 사람이죠. 교육학적에서 되게 어마어마한 사람인데 뭘 했는지 다 까먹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교육학자입니다. Organizing, assimilating, accommodating이 뭐로 보여지느냐? Kind of complex balancing act다. 복잡한 균형 만드는 행위다. 조직화하고 정리 좀 해봐. 비슷한 걸로 이렇게 나눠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사과는 과일에 들어가고 뭐 지금 뭐 토마토는 야채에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거에 적응되어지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균형을 맞추면 더 이상의 그런 거를 맞추려고 그러면은 오이는 뭡니까? 뭐 이런 거 할 때 그런 것들이 균형 상태를 이루고 있다면은 괴로워하지 않을 테고, 괴로워하게 되는 모르는 말이 나왔다. 수박은요, 야채냐 과일이냐 잘 모른다. 그러면 뭔가 찾아 헤매게 할 테고, 그래서 뭔가 아, 수박은 토마토하고 같은 거야, 뭐 아니면 뭐, 뭐 참외하고 같은 거, 뭐 이런 식으로 동화나 적응이 되면 어, 우리의 생각이 아, 맞다 맞다, 수박은 그러면 과일이다, 야채다, 뭐 이런 것들이 뭐 그런 식으로 얘기, 얘기하려는 거예요. 보니까 in his theory에서 actually changes in thinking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take place 언제 발생하냐면 through the process of equilibrating. 말 어려운 말 참. equilibrating 결국은 얘와 같은 말 아니야.
그쵸? 결국은 얘가 얘예요. 그러니까 동화가 된다는 얘기는 균형을 맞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The act of searching for a balance. 그렇죠? 그렇죠? 얘하고 얘가 같다는 걸 지금 다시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균형 맞추려고 하는 행위가 바로 균형 상태 만들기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정한 요소가 없단 말이에요. 아, 됐어, 됐어. 일 더하기 일은 확실히 알았어. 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일 더하기 일이 과연 몇일까? 이런 때가 불안정한 상태고. 갑니다. Piaget assumed that people continually test adequacy 하면 적절성, 정확성, 적절성 of their thinking processes의 적절성에 대해서 계속 점검을 한대요. In order to 뭐 하려면 achieve that balance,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그럼 얘네가 적절성을 계속 테스트하는 과정이 결국은 얘가 될 테고요. 그렇죠? 맞냐 안 맞냐 뭐 이런 식의 맞춰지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들이에요. 그, 그 결국 마지막에 종착역은 that balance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요약해 주겠대. The process of equilibration이라는 것이 works like 이렇게 됩니다. If we apply a 어, particular scheme, 이거는 이제 뜻이 많은 단어인데 여기서는 사고의 틀이란 뜻이에요. 원래 계획이란 뜻도 되고 음모란 뜻도 되고 막 그래요. 사고의 틀 같은 걸 갖고 있는데 to a event, 어떤 사건이나 사과가 왜 땅에 떨어지지? situation 같은 거에 대해서 사고의 틀을 적용했는데 어떤 사고의 틀을 여기다가 적용한 거야. 왜 사과가 떨어지지? And the scheme works. 만약에 그거 적용 모든 물건은 떨어지니까 그게 작동되면 then equilibrium exists. 그런 평형 상태가 존재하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가 딱 맞아 떨어지면 안정돼서 더 이상 궁금하거나 호기심이 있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If the scheme does not produce a satisfying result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근데 왜 얘는 안 떨어지지? 예를 들어서 근데 왜 지금 뭐 달에서는 왜, 예를 들어서 다른 행성에서는 왜 물건이 안 떨어지지? 땅으로 안 된단 말이야. Then disequilibrium이 exist 하게 된다. And we become uncomfortable. 우리가 불안하게 된다. 라고 하는 말이잖아요. 요 전에 bad라고 할 만한 말이 나오냔 말이에요. 우리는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그것이 상태가 안 좋은 게 우리로 하여금 찾게 만든다고. 어떻게든 만, 해결책, 왜 이 행성에서는 사과가 땅으로 안 떨어지느냐. 그래서 그거를 막 했더니만 아, 이 행성은 항성이 뭐 어떤 어떤 힘을 작용해가지고 사과가 중심으로 떨어지지 않다더라. 떠 있다더라. 우주선에서 왜 사과가 안 떨어지느냐. 아, 여긴 무중력이라 그렇구나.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탐구를 통해 가지고 생각이 바뀌게 되는 상황이 되겠죠. 물론 하면서 다른 얘기로 빠지는데 요 앞에 내용이 The level of disequilibrium must be just right or optimal 해가지고 그 불일치되는 부분이, 평형을 못 찾는 부분이 적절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그 일- 불일치되는 부분이 너무 작으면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 equilibrium 상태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지금 본 상황이 너무 비슷해. 안 맞는 것 같은데 거의 비슷해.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하고. 에, 그럼 됐고. 아니면 너무 차이가 나게 equilibrium 안 맞아. 너무 많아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너무 많아. 그렇게 되면 아예 손을 못 댄다. 이런 말을 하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래서 너무 적으면 우리는 관심을 얻게 되고 너무 많으면 우리는 아마 절망하게 되거나 안 변하게 될 거다 이 말 아니야? 그러니까 옛날에 아리스토텔레스니 뭐 이런 사람들이 지- 세상은 네 가지로 되어 있는 거야. 물, 불, 흙, 바람 뭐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이상하고 너무 떨어지니까 그냥 어거지로 만들어 놓은 거고 그게 이제 나중에 극복돼 가는 과정이 조금 조금씩 과학이 발전하면서 극복돼 가니까 호기심이 돼가지고 막 이거 찾아내가지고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근데 뭐 다른 차원의 세계에 가면은 너무 또 큰 게 있으면은 연구를 못 하겠죠. 뭐 그러고 있다가 또 조금 조금씩 만들어져 가지고 갭이 차이가 얼마 안 나면 예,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그 본질에 다가가고 뭐, 뭐 이런 식이 되게 된다는 거라. 그리 쉽진 않은데 우린 여기서 답을 구하는 방법은 뭐냐? 예, 이것들이 뭐 답이 오 번이 오 번 넘어서는 안 되고요. 넘어갈 수는 없고 오 번이 끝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쭉 보면서 뭔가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우리에게 계속 뭔가를 계속하게 채찍질 해주는 게 나온 게 얘밖에 없단 말이에요. 별거 아닌 문장 같지만 이것 때문에 우리가 답을 오 번으로 선택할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다 하는 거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읽어보고 예, 얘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백사십구 페이지 이 번, 삼 번 마무리했습니다.